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백삼십삼 번째 시간이고요. ISA 계좌 월중 배당의 포트 구성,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SOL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오십, KODEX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추가 매수한 내용이 있는데요. 어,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 포-, 블로그 들어와 보시면 평생연금 배당 안에 보면 백삼십삼 번째 건데, 어, 실제로는 아마 영상에서는 백삼십이 번째 거를 건너뛰고 아마 왔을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삼십삼 번째 거부터 먼저 찍도록 할게요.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이고요. 음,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는 거 알고 계실 거고, 오늘은 제가 매수한, 어, 제가 아침에 이제 한국 시장에서 매수한 ACE 거, KODEX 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솔에 있는, 어, 미국채 혼합 오십, KODEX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종목 요 네 가지 매수, 신규 매수도 있고 추가 매수 부분도 있는데 어쨌든 뭐 매수한 걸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음, 요거 보시면 요거는 이제 ISA 계좌, 제가 삼성증권에서 쓰고 있는 ISA 계좌에서 매수한 종목들이고, 요 중에 지금 보면, 어, 미국 배당 초, 요, 요게 아마 신규일 거고요. 그 다음에 코덱스하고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 중에 코덱스는 한 개가 있는 거 추가 한 개 더 된 거고, 에이스는 신규고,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 KODEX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도 아마 신규로 한 개 매수했을 겁니다. 물론 일반 계좌에는 있는데 ISA 계좌는 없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좀 매수했다는 거. 그리고 얼추 이렇게 됐으니까 요 배당금도 이제 천 원이 아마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거 한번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어, 요, 여기서 지금 보시고 있는 여기는, 어, 제가 ISA 계좌니까 요거는 어떤 계좌겠습니까? 예, 맞아요. 삼성증권 계좌고, 여기에 보면 오늘 사월 삼십일에 각각 한 개씩을 매수했다는 여기, 예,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글씨가 너무 작다, 그죠? 한편, 한번 넘겨보시면 이제 어떤 거 샀는지 이제 요 리스트가 나오니까 여기서 좀 매수를 다 했다고 봐주시면 돼요. 저는 항상 이제 제가 샀는 거 여러분들하고 다 내용을 공유하는 편이고, 실제로 샀는 날짜나 이런 것도 다 공유합니다. 물론 계좌나 이런 걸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죠? 어, 이건 제가 갖고 있는 계좌, ISA 계좌의 내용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내용 공유한 거예요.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설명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죠. 음, 그래서 모두 이제 오늘 네 개를 샀는, 한 개씩 각각 네 개를 샀는데, 그 한 개씩 각각 해가지고 총 네 개를 샀는데, 월중 배당 줍니다. 오늘 샀는 것들. 아시겠지만 오늘 삼십 일이잖아요. 그러면 배당 낙일일 거고, 아, 어제였나? 하여튼 배당 낙일일 거고, 이제는 월말 배당주를 사봐야 다음 달에 이제 뭐 배당이 나오는 거죠. 어, 아, 다음, 다음 달에 나오는 겁니다. 월말은. 다음 달에 아, 이 일날 뭐 솔, 아, 월말 솔 관련된 솔 배당주에서 나올 거고, 칠 일날 나머지 월말 배당주에서 좀 나올 텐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그거 사야 되겠죠. 월중 배당주를 매수하셔야 다음 달 오월달 중순쯤에 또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건 알고 계실 거니까 좀, 좀 노력해 주시고요. 얘들이 이제 월중 배당주들이죠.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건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고 하는 이름 자체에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스도 있고 코덱스도 있고 타이거도 있고 몇 가지가 있겠죠. 솔도 있고 총 네 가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뭐 얘들 특징은 여러분들 더 잘 알 것 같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 그죠? 음, 얘는 환헤지 미적용이죠. 얘는 환율도 조금 변동을 이게 영향을 좀 받는다는 거. 그래서 지금 환율이 천사백 초반인가요? 음, 중초반이죠. 그러면 뭐 환율 상률은 나쁘진 않죠. 물론 이거를 처음에 한 천이백, 천삼백 원대 투자한 사람들은 어, 좀 많이 수익을 좀 냈을 수도 있어요. 환율 따라가기 때문에. 음, 장기적으로 좀 안정적인 거 잘 아실 거고 분산도 동시에 되고 있죠. 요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고 하는 이게 종목이 아니라 요게 하나의 어떤 산업 지수죠. 그 요 지수 안에 들어있는 종목들이 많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요게 투자된다는 소리는 그 다른 하위 종목에 투자되는 거기 때문에 분산 투자도 동시에 추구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ACE 게 있고 KODEX 거도 있습니다. 둘 다? 예, 맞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다만 가격이 좀 다른 게 혹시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가격이 ACE 거는 천, 만 천 원이고 코덱스는 만 원밖에 안 한다, 그죠? 어, 이거 가격 차이가 왜 나냐? 어, 이건 이렇게 따지면 돼요. 에이스가 어, 좀 선구자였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얘가 먼저 시장에 먼저 나왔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먼저 시작한 종목이다 보니까 얘는 계속 타고 올라갔겠죠. 얘는 지금 시작한 종목이니까, 그 지금 최근에 시작한 종목이니까 그 상장된 그 가격이 있을 거잖아요. 그 가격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만 원에서 아마 시작한 것 같고 얘도 만 원일 텐데 벌써 이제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거죠. 만 구천 원 정도. 예, 그건 그러니까 시작점이 다르기 때문에 금액이 다른 거예요. 어떤 걸 사도 똑같이 배당률은 똑같을 겁니다. 거의 똑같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하고 미국채가 이제 같이 혼합된 거입니다. 아, 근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얘는 미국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미국 배당이기 때문에 사실은 ISA 계좌에서 얘들을 매수해도 절세가 되는 게 아니라 세금을 내야 돼요. ISA 계좌에서, 제가 알기로는 ISA 계좌에서는 순수 국내 주식을 사야지 절세가 되고 이월이 된다. 그러니까 세금이 이월 된다 정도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법이 바뀌어서 그렇죠. 어쨌든 그럼에도 이제 ISA 계좌에서 이런 걸 매수하면 어쨌든 간에 뭐 제일 마지막에 가면 또 분리과세라는 것도 있고 좀 메리트가 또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좀 매수할 만합니다. 근데 또 이제 또 법이 어떻게 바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정말 이제 순수하게 국내 이티에프만 사야 되는 경우도 생기겠죠. 지금 뭐 제가 좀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제가 오늘 저녁 때나 내일 정도로 해가지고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할 건지를 좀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살, 살짝 힌트를 드리면, 어, 제가 이제 오월 달에 이제 그 종합소득세를 내라고 고지를 받았거든요. 음, 국세청에서. 그 내용도 이제 같이 공유하면서 좀 고민을 할 겁니다. 작년에 배당 받은 금액이, 그죠? 어떤 기준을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세금을 내는 부분인데, 이걸 가만히 이제 카톡으로 탁 받고 나서는 기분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세금 낼 때 기분이 좋다고 하는 사람 아마 없을 거예요. 저도 세금 내는 거 좀 기분이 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스럽긴 해요. 뭐 그건 다음에 얘기하고요. 어쨌든 얘는 SOL 미국채 혼합이고 국채, 미국채가 이제 혼합된 부분이고요. 그래서 시장이 변, 국채이기 때문에 변동성 방어력은 높겠죠. 포트 안정성도 기대될 수 있고. 그래서 반반으로 해서 미국 고배당하고 미국채 각각 어 이제 어, 투자되어 있다는 거, 포지셔닝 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끝으로 이제 KODEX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얘가 이제 요 위에까지는 다 이제 해외 거고요. 요거만 순수하게 국내 거네요. 커버드콜 이름 자체에서는 사실 좋은 느낌은 사실 없을 수 있습니다. 제가 좋은 말은 잘 안 했잖아요. 커버드콜. 미래 수익을 땡겨서 지금 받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라. 근데 얘는, 어, 얘는 비과세입니다. 결정적으로. 비과세이기 때문에 세금을 안 내니까 안 낸 만큼 내가 이제 계속 뭐랄까요, 배당금이 좀 높은 편이겠죠. 그러면 그걸 다시 좀 재투자에 또 재투자를 계속 하, 거듭하게 되면 음, 그쵸. 예, 거기에서 좀 수익이 나지 않을까? 배당도 뭐, 그쵸. 월배당 일 점 사 퍼센트면 엄청나게 많이 주는 겁니다. 연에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면 아, 이거 완전히 고배당인 거예요. 초고배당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 하지만 얘는 커버드 콜이라서 좀 그런 게 있어요. 좀 이걸 미래로, 미-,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조금 이렇게 미지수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어, 확인해 보면 지금 이제 시총이 한 삼천억 넘죠. 이 삼천억 아마 넘을 거예요. 삼천억 정도까지 이렇게 끌고 온 거 보면 얘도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육 개월이 채 안 됐을 거예요. 인기가 많다는 소리예요. 제가 이 투자, 이 투자를 여기 얘를 살까 말까를 고민하는 큰 어떤 항목 중에 이 시가총액을 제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많이 보는 편이에요. 시가총액이 뭐 몇백, 뭐 이백억, 삼백억 이런 것들은 언제 상장돼도, 아니, 언제 폐지돼도 폐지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소한 천억이 넘어야 그냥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최소한 조가 넘어가 버리면 이제 완전히 거기에는 좀 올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긴 하죠. 어. 막 그런 걸 제 나름의 판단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요. 음, 이해되셨죠? 어쨌든 수익이 제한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다는 거, 커버드 콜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월배당이 높기 때문에 현금 흐름 확보에는, 어, 굉장히 유리하다는 걸 우리는 알고 가야 됩니다. 어, 좋은 점이 있다는 소리예요. 또, 또 국내 거고. 세금도 이월 된, 세금 아예 비과세기 때문에 세금 이월 이런 말 자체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 어쨌든 간에, 어, 월, 음, 월중 배당 시리즈 중에 이제 매달 우리가 이제 배당을 받으려고 이제 하는 건데, 이렇게 네 종목만 사실 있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뭔가 좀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어요. 이제는 미국 관련된 걸 안 사고 순수 국내의 어떤 종목들을 모아가는 게 우리가 ISA 계좌나 이런 절세 계좌를 이용하는데 더 유, 유익하지 않을까? 그걸 같이 고민할 겁니다. 아무튼 뭐 분산, 현금 흐름, 안전 수익, 장기 보유 적합 이런 것들로의 전략을 가지고 종목을 바라보면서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 저는 그렇게 구성을 시킬까 합니다. 미국 주식 채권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계속 담아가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죠? 어, 그런 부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일반 계좌에서 이제 종합소득세까지 내라고 하니, 그죠? 음, 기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음. 어쨌든 우리 목표는 매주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 만들기인데, 매주 적어도 우리가 이 주에 한 번은 수익이 들어오게 해놨죠. 국내 거는. 맞죠? 월말 월중 배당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주마에 한 번씩은 우리가 이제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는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물론 큰 돈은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 모아가면 언젠가는 큰 돈이 될 겁니다. 저는 그걸 믿어 의심치가 않아요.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 있는 걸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고, 이번 시간은, 어, 평생연금 배당 실천하기 백삼십삼 번째, 백삼십이 번째 시간의 내용을 일단은 좀 스킵, 이제 건너뛰었습니다. 그럼 언젠간 하겠습니다. ISA 계좌 월중 배당 음, 포트 구성, ACE하고 KODEX 각각의 미국 배당 다우존스, SOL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오십, KODEX 이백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각각 네 종목을 한 개씩 해서 총 네 개를 오늘 매수한 내용, 추가 매수한 내용, 혹은 신규 매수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 당연히 누구의 몫? 예, 여러분 혹은 우리의 몫, 그 본인들의 몫입니다. 음, 그죠? 어, 뭐, 뭐 잘했니 못했니, 못했니 그런 얘기보다는 어쨌든 뭐 매수 버튼 누르는 사람은 본인이기 때문에 본인의 몫인 거 잊지 마시고요. 꼭 성공 투자해 주시고, 어, 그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매수할 때 오버하지 마십시오. 한 방에 다 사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야금야금 사가셔야 됩니다. 현금도 뭐라고요? 종목이라 그랬어요. 현금만한 종목이 세상에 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락장에서. 예, 그 말 끝까지, 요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